오늘은 아산시 영인면에 위치하는 전원주택 매매 매물 소개합니다. 입지적으로 천안, 아산, 평택과 인접하는 생활권으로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둔포와 인주를 연결하는 삼십사 번 국도와 인접하고 있으며 단지와 오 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어린 자녀와 함께 거주하기 좋습니다. 저수지를 둘러싸고 있는 크고 작은 단지들이 모여있는 마을입니다. 깨끗하고 조용한 전원생활이 가능하여 세컨하우스로도 인기가 좋습니다. 대지면적 오백사십 제곱미터로 넓은 잔디정원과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건축연면적 백구십오 점 오 제곱미터의 이 층 단독형 주택으로 방 네 개와 화장실 세 개의 넉넉한 구조입니다. 신혼부부는 물론 자녀 한 명부터 세 명까지의 가족이 거주하기 좋으며 은퇴 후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준비하는 분들이 거주하기 좋습니다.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은 구십구 점 구구 제곱미터입니다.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 중간 방 한 개, 현관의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이 양옆으로 넓으며 층고가 높은 개방감 좋은 구조의 거실입니다. 잔디 정원을 바라보는 넓은 사이즈의 거실로 그 앞으로 펼쳐진 저수지 전망이 좋습니다. 사이즈 넓어서 대형 소파와 티비로 공간 배치가 충분합니다. 주방과 거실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색감의 기역자형 넓은 주방 가구로 상부와 하부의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위치하는 넓은 사이즈의 중간방입니다. 창이 넓어서 개방감 좋으며 채광 및 환기가 용이합니다. 사이즈 넓어서 대형 침대와 옷장, 수납장으로 공간 배치가 충분합니다. 계단 사용이 어려운 부모님이나 어린 자녀를 위한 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화장실은 샤워가 가능한 넓은 사이즈의 샤워 부스 공간까지 가족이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안정적인 높이와 넓이의 원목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이동합니다. 이 층은 구십오 점 육칠 제곱미터로 안방, 안방 화장실, 중간방 두 개, 화장실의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중간방 사이즈 작지 않아서 싱글 침대, 옷장, 책상으로 공간 배치가 충분합니다. 두 번째 중간방도 사이즈 작지 않아서 싱글 침대, 책상으로 공간 배치가 충분합니다. 가족수에 따라 자녀방, 멀티룸, 서재 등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샤워 부스 공간이 넓은 사이즈의 화장실로 가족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가장 큰 사이즈의 대형 안방입니다. 대형 침대, 옷장, 테이블, 수납장으로 공간 배치가 충분합니다. 어린 자녀와 함께 거주하는 분들은 특대형 사이즈의 패밀리 침대로도 공간 배치가 충분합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과 붙박이장이 디귿자형으로 확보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안방 화장실은 욕조형 화장실로 부부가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총 네 개의 방과 화장실, 세 개의 넉넉한 구조로 대가족이 거주하기에도 좋습니다. 입지적으로 미군렌탈하우스 수익형 부동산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받기에도 좋습니다. 저수지 전망의 세컨하우스로 활용하기 좋은 이 층 단독형 주택입니다. 현재 매매를 위한 공실 유지 중이며 직접 내부를 확인하시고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방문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